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백 원 사용제, 미국 과국내 사이트 거래 가격 천구백칠십 년 백 원 사용제 육십만 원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희귀동전의 가치 정보 천구백칠십 년 십 원 적동 미사용 팔십만 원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신용카드를 많이 사용하게 되고 현금 사용이 줄어들면서 가지고 다니기 불편한 동전 역시 사용하는 사람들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보기 힘들어진 동전은 만들어진 연도나 현재 동전 이 상태 등에 따라 동전에 적혀있는 액면가보다 수십 배 수백 배가 되는 가치를 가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점을 이용하여 동전 재테크 및 투자를 하는 사람들도 늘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육 년도에 제조된 십 원짜리 미사용 주화의 경우 수집뱅크 코리아에서 약 삼만 이천 원 정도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에 제조된 십 원짜리 미사용 주화는 수집뱅크 코리아에서 삼만 팔천 원에 거래됩니다. 천구백칠십 년도에 황동재질로 제조된 미사용 십 원의 경우 십오만 원 선의 시세가 형성되어 있고, 적동재질로 제조된 십 원짜리 미사용 동전의 경우 보관 중인 상태에 따라서 팔십만 원 사이에 거래가 된다고 합니다. 희귀연도의 경우 백 원 동전이 처음 발행된 연도인 천구백칠십 년도와 백 원 동전이 적게 제조된 천구백팔십일 년도, 그리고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로 인해 적게 제조된 천구백구십팔 년이 있습니다. 설명드린 연도 말고도 천구백칠십일 년과 천구백칠십이 년, 천구백칠십삼 년에서 천구백칠십오 년, 천구백칠십칠 년과 천구백팔십오 년에 만들어진 백 원짜리 동전도 천구백칠십 년이나 천구백팔십일 년, 천구백구십팔 년 백 원짜리 동전보다 시세가 낮지만 동전 의원래 액면가보다 훨씬 높은 가격에 거래되기 때문에 적지 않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이처럼 원래 가격보다 높은 가격으로 거래가 가능하려면 미사용이거나 동전이 보관되어 있는 상태가 중요합니다. 미사용되고 보존 상태가 좋은 천구백칠십 년 백 원 동전의 경우 십칠만 원 전후의 가격으로 거래가 되지만 사용되었고, 겉면에 흠집이 있는 경우 가격은 십분의 일 이하로 낮아지기 때문에 일만 칠천 원 정도밖에 받지 못한다고 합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백 원짜리 동전은 미사용된 주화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그해에 백 원이 제조되는 양이 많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화폐상들이 매점 매석을 했기 때문입니다. 미사용 여부와 관계없이 희귀한 연도는 천구백칠십 년, 천구백팔십일 년, 천구백구십팔 년 등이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에 만들어진 백 원짜리 동전은 화폐 수입상들이 대량으로 매입했기 때문에 사용한 동전은 거의 없습니다. 그런 이유로 시중에서 사용했던 천구백팔십일 년 백 원짜리 동전을 찾아보기가 쉽지 않지만 온라인상에는 가끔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구백팔십일 년에 만들어진 백 원짜리 동전 같은 경우 거래되는 가격이 대략 일만 원을 넘지는 못합니다.
평균적으로 이천 원에서 삼천 원 선이고 외관상 흠집 또는 기스가 없이 발행될 당시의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면 오천 원 이상의 가격으로 거래가 됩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부터는 제조되는 동전은 동전 쉰 개씩 묶어서 한국은행 로고가 찍힌 돌 종이에 포장하여 발행되고 있고 천구백구십구 년에서 이천일 년에 발행된 백 원짜리 동전 한 롤의 경우 액면가는 오천 원이지만 십오만 원 정도의 가격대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동전의 시세는 제조된 동전 수량과 포함된 재질로 인해 정해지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희귀년도가 정해지기도 하지만 다른 것보다 동전이 사용되거나 흠집 또는 기스 등으로 동전을 보관하고 있던 상태가 좋지 않을 경우 가격은 십분의 일 정도나 그것보다 훨씬 아래로 낮아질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백 원짜리 동전 말고도 천구백구십팔 년에 만들어진 오백 원짜리 동전의 경우는 보관 상태가 양호한 것은 개당 백만 원이 훨씬 넘는 가격에 거래되고 보관 상태가 별로이더라도 최소 오십만 원 이상의 가치를 가집니다. 추가로 보관 상태가 양호한 천구백팔십팔 년 올림픽 기념주화는 액면가 구만 오천 원에 출시된 금, 은화 칠 종 세트가 삼백오십만 원 이상 가격이 올랐고 액면가가 십팔만 이천 원에 출시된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기념주화도 최고 육백만 원까지 가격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지금까지 안내해드린 희귀동전의 가격은 온라인상에 올려져 있는 전문 수집가들 사이에 유통되고 있는 가격대입니다. 소장하신 동전을 인정하는 수집가를 만나면 그 이상도 받을 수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이러한 유통시장을 만나기란 어렵습니다. 사용제 동전이 사라진다. 화폐 수집 가치 상승 희귀동전 만배에서 십만 배 가치란 영상과 수집한 동전을 판매하는 사이트는 마지막 화면에 올려놓았으니 참조하시고 유튜버 상단의 채널 보기를 클릭하시면 재생 목록이 나옵니다. 거기서 동전에 관련된 재생 목록에 들어가시면 동전 수집과 지폐 수집 등에 관련된 다양한 동전 채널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